시작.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근성 있는 할머니.
아, 우! 우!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꿈꾸고 도전하는 껍데가리 없는 할머니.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늦은 나이에 사랑에 빠진 멋쟁이 할머니.
우! 멋쟁이 할머니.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트롯보다 랩이 좋은 신세대 할머니.
우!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손주 자랑에 열 올리는 손주 바보 할머니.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아이고, 이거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어.
아, 대표님 너무, 와, 진짜 감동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보여줘봐요.
지금 현장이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네.
으짜 이걸 맛있게 불러야 돼.
오,
지금 내가 저기 해야 되는데 으짜 으짜 으짜짜도 이렇게 그냥 으짜 으짜 평범하게 하면 안 돼요. 피디님 이것 좀 한번 보여줘 보세요. 으짜 나오는 거.
아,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근성 있는 할머니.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이렇게 하는데 으짜 으짜 으짜짜에서 으짜 으짜 으짜짜 이렇게 해야 돼.
와. 우, 네. 아, 끌어줘야 되나요, 뒤에를?
응.
짜를?
쫙 으짜 아니야, 쫙 끌어줘야 되지.
아, 이렇게 짝 끌어줘야 되나요?
그러니까.
아, 으짜짜, 이렇게요?
응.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이렇게.
와, 랩에 소질 있으신데요, 대표님?
예, 예. 그렇게 하고 제일 끝에 제일 끝에다가 손주 자랑에 열올리는 손주 바보 할머니.
네.
으짜 으짜 으짜짜 으짜 으짜 으짜짜.
아,
예.
어, 예. 와.
예.